오늘은 롯데월드를 가야 돼서 남자 둘이서 가는 게 좀 걸리는데 한번 가서 경험을 쌓아보겠습니다. 제가 롯데월드를 초딩 때 가보고 안 가봤나?
외국 마스크.
매운 마스크를 왜 챙겨?
아, 마스크 더러워질 수도 있잖아.
왜?
아니 먹다가 흘릴 수도 있고.
뭘 해라? 그냥 나와, 그냥 나와. 야, 그냥 나와.
아이,
아이씨. 엘베 온다. 엘베 온다고 말했어 나는.
야, 굴러 껐어?
니가 꺼야지.
아.
진짜 염병을 염병을.
네, 그 맛이 반찬 마시는 곳은 저기야. 살짝 더 비싸긴 한데.
반찬이 깍두기가 맛있어야지. 막 국밥집 가면 무조건 깍두기부터 먹어.
어.
안녕하세요.
잘생기고 이거 봐.
요.
요요.
기본 베이스 국물을 먹고 다대기를 넣어야지. 이건 뭐야? 아, 들게요. 술이 들게.
친구 싫어한다며.
아, 이 새끼 뭐하냐?
그냥 일요일
진짜 니 미쳤냐?
왜?
일요일 날?
야, 얘는 뭐 요리를 새로 만들어서 먹네.
젊은 사람 하나에 노인네 하나를 분양해야 할 꼴이라니까 지금.
지금 비율이요?
그럼.
어떡하냐 애기들. 수고해. 나 아니야.
근데 이러면 나이 노인.
아, 연놈 봐라. 국밥 스킬을 알다니. 이 기울이기 스킬. 잘 먹었습니다. 나 진짜 바이킹 못타. 근데 나 무서운 거 진짜 못타. 보기와는 다르게 저는 보기엔 상남자지만 놀이기구 앞에서 하남자가 된다는 사실.
근데 그게 있어. 살려면 살려. 바이킹 타다가 갑자기 위에 있는 고정대가 뚱 떨어져가지고.
오버하지 마시고요. 이곳은 잠실의 롯데월드로 가는 중. 아, 오늘 뭔가 사람 많을 것 같은 필인데.
근데 원래 많을걸? 봐봐 여기도.
일진들 많이 볼 수 있나? 틱톡에만 보이는 틱톡 일진.
아 <laughs>
잠이 안 깨냐? 밥까지 먹었는데.
그러니까.
로티 로리.
찍어줘?
교복 빌린 사람이 은근 많네. 거의 다 빌리는 것 같은데. 아, 뭔디. 애기들 많네, 애기들. 아이고 귀요미들. 롯데월드 들어왔어 이제. 이야. 아니 뭐부터 타야 할지 감이 안 잡히네.
바이킹 타자.
아, 너 타. 나 너 찍어줄게.
아, 나 진짜 바이킹.
아, 나 진짜 못 타.
아, 나 진짜 나 혼자 못 타.
진짜 못 타. 에이, 아이 뭐. 와.
저거 타고 싶어. 저거 탈래?
맞아, 타야지.
가자.
저거 먼저 탈까?
와, 떨리겠다.
여기 뭐하네 여기. 근데 이렇게 사람 구경만 해도 재밌을 것 같긴 하다.
야, 나 지금 놀이기구 안 타도 재밌어. 아, 교복 입은 사람 진짜 많다. 저 뭐라 그래 저거를? 열기구?
어, 맞지. 여기
존나 동화 같긴 하다. 재밌어요? 재밌어요?
<laughs> 여기 엄마들 다 그치.
근데 저기서 사람이 사진을 찍는 거야 아니면 찍어주는 사람이 있는 거야?
아, 찍는 거지.
그치, 자기들 다 찍는 거 그냥 사진 스팟이지.
어.
따다다다.
쩐다.
오, 와, 뭐야?
와.
귀멸의 칼날인데? 아, 애기들이 많구나. 우리 나이 때도 많은데 중고등학생이 진짜 많다. 49분에 딱 줄 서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40분 기다렸어요. 40분 동안 줄 서가지고. 아, 야, 뭐야. 야, 떨어지는 거 아니야? 떨어지면 바로 낙법 쳐야지.
아.
에이, 오마 떨지 마. 야, 못할지 빨리 정해, 여기서.
범퍼카 다음에 그거 할래?
와, 롯데월드 느껴보십시오. 야, 34,000원 하는구만.
개 비싸다.
소리 지르지 마. 재밌어요. 속도는 느린데 이게 높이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재밌긴 하고, 처음에는 살짝 불렸는데 지금 적응돼가지고 구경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줄이 많다 보니까 일행이 두 명인 사람들은 다른 일행이랑 해가지고 같이 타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뒤에 일행이랑 타고 있고, 예, 재밌습니다. 그냥 진짜 딱 설렌다. 설레는 느낌?
너 떨어져 봐. 설레인지. <laughs>
떨어지면 전 바로 낙법칩니다.
오, 깜짝아.
깜짝이야.
파라오의 보물을 찾으려 하는.
어휴, 어이구, 연병. 야, 잘 만들어놨네. 요 클럽 온 것 같아, 클럽. 야, 클럽 갈 필요 없다.
클럽 이러고 있.
나 지금 똥 개마려워서 내리자마자 똥 쌀 건데 그 생각밖에 안 들어요. 줄 40분 기다릴 때부터 똥 마려워가지고. 와, 위가 이렇게 생겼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역시 친절하셔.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아니,
바로 똥 싸겠어. 자, 이제 롯데월드의 영역 표시 좀 하고 범퍼카 타볼까? 이게 셀프 사진관이에요. 스튜디오처럼.
이쁜 사람 많다, 확실히.
<laughs>
아, 근데 이거 솔직한 거잖아.
아, 그치. 잘생긴 사람 많고 이쁜 사람 많고.
오! 모르는 사람 한번 쳐볼게요. 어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휴, 어휴. 바로 다 덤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 개꿀잼이다. 모르는 사람 그냥 쳐버렸죠? 네, 이겼어.
나 어린이 저기 구석에서 운전 못하고 있게 어떻게 해서 막았거든. <laughs> 지금 저희는 어디로 향하고 있죠?
매직 아일랜드. 이건 뭐야? 바람 나오구나.
뭐야?
환풍기, 환풍기. 다 있네, 자연이. 없는 게 없어. 매직 아일랜드라고 야외에 있는 곳으로 나가보려고 합니다. 아, 존나 추워. 아, 뭐야.
내려가는 거? 벗어줘?
아니?
여기는 안 벗어줄 거야.
이게 자이로드롭 지금 대기 중인데 내려올 때 바람이 개 많이 불어요. 바람이 개 많이 불어요.
네, 머리 다 까져요. 그냥. 탈모 걸립니다.
이미 탈모예요.
5명이다.
앞에 가세요. 와. 와. 야, 씨발. 아, 제발, 제발.
아, 씨발.
아, 제발.
엄마!
아.
엄마! 와, 롯데타워!
아. 아, 제발, 제발.
오, 롯데타워 씨발. 즐거운 노래 나도 한번 불러본다. 즐겨, 즐겨.
아. 아, 씨. 아. 와.
아, 진짜 미쳤다.
아.
나 똥 쌀 뻔했어. <laughs>
와. 와, 미쳤다. 진짜 미쳤다.
나는 그렇게 높을 줄 몰랐다.
아, 나 말로 표현을 못하겠다, 이걸.
그러니까 이거 나는 그 느낌, 그 <laughs> 느낌이.
아, 근데 내려가는 게 봤을 때는 그렇게 안 빠르잖아. 직접 타보니까 개빨라.
난 사람들이 왜 악질인지 알겠다.
야, 그래도 자이로드롭 하나 탔으면 하나 있다, 그래도. 와, 딱 걸려버리네.
그러니까 이것도 운명이죠.
괜찮지? 우리가 제일 좋은 자리, 타고 싶은 자리를 선점할 수 있는 그런 기회니까 무조건 긍정적으로.
그쵸, 우리에게 우선권이 주어지니까.
이쪽으로 돌리라고?
근데 이쪽으로 내가
아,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요. 야, 존나 어지러워. 존나 어지러워, 지금. <laughs> 야, 그만 돌려, 그만 돌려.
가야.
야, 우리가 제일 빠르게 밀자.
우리 제일 빠르게. 우리 탑플레이드 가자, 탑플레이드.
야, 버틸만해, 버틸만해. 야, 가자.
원심 벌리기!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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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유.
와, 어지러워.
먼저 가시죠.
시다.
현재 시각이 3시고 롯데월드에서 나가서 올림픽공원을 갈 예정입니다. 올림픽공원이 그 나홀로 나무였나? 나홀로 나무라고 있는데 그게 진짜 예뻐 보여서 그거 보러 갈 계획이고, 갔다가 동묘로 갈 수도 있고, 일단은 롯데월드를 나간다. 에버랜드가 용인에 있지? 기프트 샵입니다. 여기가
3만원.
3만원은 좀 에반데. 써봐.
고객님한테 좀, 저한테 좀 작은 것 같긴 하고.
아, 역겨워.
아니, 희마리가 없는데? 이거?
Let's go. 하나 가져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저런 거 사면 돈 낭비야. 무조건 집에 방치돼. 따릉이 타고 올림픽 공원으로. 자전거 한 25분 타면 나와요. 롯데월드 즐거웠다. 그래도 뭐가 샀냐?
오.
이 노란색이랑. 아, 이것도 귀여운데? 그치?
그거 해라. 얘는 살짝 옷을 입었는데 거지처럼 다 뜯긴 것 같고.
아, 귀여운 게 너무 많아. 코카도 귀엽고. Shake shake.
여기라고 하는데 왜 여기 없냐?
여기는 롯데타워 앞에. Hi. 와, 서둘기, 서울 비둘기. 이 새끼들 겁이 없어.
서들.
서둘기들은 사람이 이렇게 앞으로 가도 겁이 없어. 바로 앞에 있는데도. 서둘기 이 새끼들이 싸가지가 없다고. 좋다. 아, 비둘기 좀 죽여야겠다 이걸로.
걸릴 것 같은데.
비둘기, 비둘기! 왜 역겨운 놈들 다 죽여주겠어. 왜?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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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왜? 자, 본격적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올림픽 공원으로 25분 동안 라이딩, 카트라이더 하겠습니다. 서울의 자전거 따릉이 나간다. 우리는 자전거. 야, 여긴 좀 아닌 것 같은데? 잘못 왔지? 바꿔야 돼? 아, 이럴 줄 알았다. 아, 이런 씨. 어쩐지 이상하더라. 길 잘못 들었습니다 지금. 어쩐지 뭐 이상한 차도로 오더라. 지나다니는 차가 우리 보고 뭔 생각했을까. 잠실대교 이제 한강을 건너겠습니다. 따릉이 타고. 아, 존나 힘드네.
아, 그러니까.
지금 이곳은 잠실대교고, 따릉이 타고 이제 여기 다리 위에서 승하기 타고 내려왔습니다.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 바로 옆에 한강이에요 지금. 한강 라이딩. 여기 잠실 철교 옆에가 바로 한강. 한강에 운동하기가 진짜 좋죠. 저희 야, 롯데타워는 진짜 서울 어디 가서든 보인다. 올림픽공원. 아니, 롯데타워 진짜.
근데 영어인 것 같아. 요즘 다 거의 그 울타리 쳐져 있고. 여기가 나올려 수 있어.
뭔 소리야 저긴데. 저거로 내가 봤다고 네이버에 찾았다고. 아니, 저기 나홀로 나무 아닌가? 뭐 이걸 갑자기 나홀로 나무라고. 염병을. 수고 10.5m. 수고해. 야, 진짜 예쁘다 나홀로 나무. 아, 드디어 왔다 나홀로 나무. 야, 여기 경사가 지리네. 아, 좀 누워보자.
아, 이 소리 존나.
와, 낭만 쩐다 진짜. 서울 가본 곳 중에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는 자연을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 나른함이 너무 좋고 서울 살면서 여기 계속 올 것 같아요. 진짜 좋다. 진짜 낭만 있다. 까치들 많고 개 산책시키는 분들도 많고, 아, 너무 좋다. 이게 지금 영상 보고 있는 사람들한테 느껴졌으면 좋겠어. 여기서 살고 싶어. 그냥 여기 있고 싶어 계속. 딴 데로 가기가 싫어. 진짜 봄에 오면 대박이겠다. 여기는 다 피크닉 가지.
그치.
서울은 정말 좋다. 간다. 올림픽공원 나홀로 나무. 다음에 또 올게. 안녕. 소미네 이름이. 소마 간다. 야, 개가 되고 싶다 하루쯤은. 이런 데서 존나 달려다니고 싶네. 야, 저거 무슨 개냐?
<laughs> 저건 개같냐, 씨. 너 개가 이지랄하는 거 봤어?
이제 따릉이 타고 다시 왔던 길 되돌아가면 된다. 데려오기 let's go. 안녕 비숑아. 안녕히 계세요. 잘 쓰다 갑니다. 아, 이게 좋다. 일상 속에서 행복? 이게? 요즘 인생이 즐거운 게 이런 행복 때문인가? 이런 복잡한 세상 가운데서 느끼는 즐거움이 진짜 좋다. 아, 너무 좋다 진짜. JYP 사옥. JYP보다 윤선생 건물이 높아가지고 윤선생이 좀 더 돈이 많다 그 썰이 있었어. 진짜 서울 오면서 느낀 게 이게 혼자 처음 떠난 여행이기도 하고 이제 20살 돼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새로운 계속 감회를 받아요. 서울 여행하면서. 이게 낭만이 과다가 되면 사람이 그냥 계속 와, 와 이 말밖에 안 해. 너무 좋은 여행입니다. 지금 따뜻한 숙소와 밥을 제공해준 친구에게 고맙다는 말 전하고 낭만의 올림픽 공원 나홀로 나무를 보고 나와서 동묘로 갑니다. 동묘를 둘째 날인가 셋째 날에 한번 갔었는데 거기서 원하는 옷을 못 얻어가지고 친구도 따로 살 게 있어서 동묘로 갑니다.
Let's get it.
끼리 끼리 끼리
<laughs> 쳐다본다.
안 쪽팔려 나는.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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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르 아르 끼리. 서울에 이거 따릉이 있으니까 저 전동 킥보드 거들떠 보지 않아. 무안 광주에서는 저거 죽어라 타고 다녔거든요. 따릉이 있어.
좀 존나 비싸잖아.
맞아, 비싸 비싸.
이거는 싸고, 빠르고, 운동도 되고.
따릉이가 1시간에 1,000원이고 또 1시간 전에 반납을 하고 다시 대여했을 때 공짜고 그걸 24시간 탈 수 있다 무료로. 서울이 확실히 문화생활 쪽으로 엄청나게 발전돼 있어요.
그리고 좀 안 좋은 점은 빈부격차 살짝 심한 것 같고,
사람이 너무 많다는 점도 있고,
너무 여기만 발달된 느낌도 좀 있어.
이제 대학을 3월에 서울로 가는데 그 대학 생활 하기 전에 미리 서울 경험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해서 그게 여행의 시작이었는데 내가 상상한 거 이상으로 좋다 서울이.
옛말에 이제 그 말이 있잖아. 말은 제주도로 보내고 사람은 서울로 보내야 된다.
그러면 음식은 어디로 보내는데?
음식은 저한테 보내시면 됩니다. 제가 다 먹어드립니다.
아, 돼지. 미친 딸배 번호판도 없어.
저 불법이잖아.
무판무뚝.
그래도 합법적으로 살아야죠.
근데 번호판 없어. 회장님, 올림픽대로가 막히는 것 같습니다.
마포대교는 무너졌냐, 새끼야?
저기 스타벅스는 무슨 닥터 스트레인지 생타운 같이 생겼네.
<laughs> 진짜로.
홍콩 생타운, 뉴욕 생타운.
키랑 좀 뭔가 몸에
5호선 타고 6호선으로 환승해서 동묘 앞에서 내리면 돼요. Yeah, see that? 이 수염을 숨기고 있다.
아,
장한평. The doors are on the left.
와따, 목소리 좋네.
이런 데 종이 있고 진짜.
자꾸 에라 모르겠대. 빅뱅이 뭐예요? 개 많아. 이 후드티랑 뭐 여러 가지 샀습니다. 5,000원 다 5,000원. 와, 여기 엄청 싸. 그래서 내가 여기서 두 개 골라가지고 10,000원. 아, 따뜻해. 아, 진짜 맛있다. 반갑습니다. 서울이 진짜 좋은 점이 발달된 곳은 다 발달돼 있네. 이렇게 옛날 감성 있는 데가 있단 말이지. 너 설거지 해?
이거 설거지. 이건 혼잣말 안 해.
그러면 너가 라면 끓여.
아, 라면도 너가 해.
아, 근데 너 라면 잘 끓이냐?
나 존나 잘, 나 잘 못 끓이지.
아, 이 새끼 안 끓이려고 구라를.
아, 나 한강라면, 한강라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예.
<laughs>
사람 심리 가위바위보 이기는 방법. 진짜 우리가 처음에 봐봐. 우리가 처음에 비겼지. 보드.
아, 그러면 너 말하지 말고 한 번 더 이겨봐.
알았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오, 야, 다시 다시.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오! 다시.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그래.
사람 심리가 뭐냐면 처음에 우리가 보랑 보를 냈어요. 처음에 비겼으면 이제 두 번째 게임 할 거 아니야. 사람은 머릿속으로 두 번째 게임 때 보랑 보를 냈으니까 이 보를 이기기 위한 수단을 내. 그러니까 보를 이기려면 가위를 낼 거 아니야. 그러면 내가 그걸 알고 주먹을 내는 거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오! 다시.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과학보다 심리학이 유용할 때가 있습니다. 가위바위보는 심리학이다. 뽀록이라뇨? 스탠바이 큐. 서울에서의 마지막 밤, 마지막 시간 노래방을 가볼까 합니다. 근데 여기서 가까이 있지 않아서 따릉이 타고 한, 진짜 저희 따릉이 존나 탔어요. 오른쪽으로 가야 돼서 신당역 6호선쯤에서 따릉이 타고, 타기 싫어. 이제 추워가지고. 솔직히 처음 탈 때는 설레는데 이제 너무 많이 탔어. 내가 봐도 나 04년생처럼 안 생기긴 했어. 저 <laughs> 아니, 회원가입 할 때 생년월일 했는데 04년생 눌렀거든요? 그래서 사장님이 그거 보더니 04년생이에요?
검사생처럼 안 생겼다.
아, 머리 때문에 그래. 아, 머리랑 안경 때문에 그래. 짧았을 때 머리 보면 잘생겼어. 서울 4일차 여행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은 집으로 돌아갑니다. 감사합니다.